예, 안녕하세요. 반포한의원 황진모 원장입니다. 이명치료 이제 질문을 주셨거든요. 근데 이명이 발생하는 원인을 먼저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이명이 발생하는 원인은 그냥 누구한테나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, 특별히 이제 소음이 갑자기 큰 소음이 노출, 오랫동안 노출이 됐다든지, 혹은 피로, 잠을 못 잤다, 불면, 또는 극심한 스트레스, 또는 어떤 질병 후, 이런 경우가 많고요. 노화에 따라서, 나이 듦에 따라서 또 자연스럽게 이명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바꿔 말하면 뭐냐면 몸 전체적인 원인이 기본 베이스가 된다는 것입니다. 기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이고요. 이 차적으로는 청력의 손상을 반드시 동반하게 됩니다. 즉 청력세포, 청각세포의 저하를 동반하게 된다는 것이거든요. 잠시 화면을 보시면요. 이게 우리 몸의 이의, 이 귀의 구조입니다. 즉 외이, 중이, 내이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, 지금 청력의 손상이 왔다는 것은, 이명이 있다는 것은 청력의 손상이 있다는 것이고, 그 청력의 손상은 이 내이 부분에서 달팽이관 내에 있는 청각세포의 손상입니다. 즉 바꿔 말하면 청각세포의 손상 지점을 찾아야 우리가 그 지점, 청력에 다시 회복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. 근데 기존의 어떤 이 청력 검사법으로는 이 지점을 찾기가 힘듭니다. 기존에는 한 여섯 군데 정도의 육 밴드 이제 청력, 이 청력 검사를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 그 여섯 군데 지점을 벗어나면, 벗어난 지점에 내가 손상이, 청력 손상이 있으면 그 지점을 찾을 수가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 육십칠 밴드 이상, 많으면 백삼십사 밴드 이상의 그런 정밀한 청력 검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이명이 발생하는 원인이 되는 청력 손상 지점을 찾을 수 있고 그 부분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정리를 하면 몸 전체적인 원인, 즉 몸의 기력이 저하됐다든지 몸의 어떤 이 내부 장기에 오장육부에 문제가 있다든지 피로, 불면, 과로, 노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전체적인 원인을 치료해야 되고요. 국소적으로는 청력 세포의 회복, 청력 손상에 된 부분의 회복이 중요한데 이 부분을 위해서는 정밀한 청력 검사가 필요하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명이 들린다고 해서 증상 완화시키는 약물을 복용을 한다든지, 혹은 이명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 뭐 차폐시킨다든지 혹은 상쇄시킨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정작 이명은 좀 완화될 수 있지만 이 청력이 더 손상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 난청을 좀 유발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 유념하셔서 어, 바람직한 이명 치료법을 좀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